여러분, 저기 남산타워 보이시죠? 저희는 저쪽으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의 저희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매치백이라고 해서 수영장 가셨을 때 이용해보시라고 하나 챙겨드릴게요. 생일 선물 받으신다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원래 3시 체크인인데 2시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대요. 여기가 저희 방이고요.
우와.
구경하고 계세요. 수영장 갈 때 가져갈 가방도 선물로 주셨어요. 여러분도 생일날 그랜드하얏트 오세요.
이것도?
이거 봐. 이렇게.
음.
여러분도 남산타워 좋아하시나요? 저는 남산 돈가스도 좋아하고요. 남산타워도 좋아해요. 여러분, 아까 생일 선물로 가방을 하나 받았는데요. 가방만 있는 게 아니고 슬리퍼도 있고 수건도 있어요. 그리고 슬리퍼도 제가 완전 좋아하는 노란색이랑 하늘색이에요. <gasps> 너무 예쁘죠? 감사합니다.
오늘의 옷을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기 있는 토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치마는 원래 있던 거 입었습니다. 이렇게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신발은 마르지엘라 타비슈즈 신었습니다. 아, 가방은 포터예요. 최근에 샀어요. 그러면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제 내려갈까? 수영장에 드디어 입장했고요. 이제 1시간 반 정도 시간 있습니다. 열심히 놀아볼게요. 신발은 이렇게.
저기 너무 머니까.
근데 해가 아예 없어요.
음.
어떤 수영으로 갈까요?
제일 잘하는 건 보여줘. No diving. 아, 저녁엔 여기서 뭐 먹고 하는 건가 보다.
너무 예뻐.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15만 9천 원이고요.
네.
음료 따로 이제 하시는데 지금 자리는 가능하셔서
네.
아,
7시부터 9시 반까지 바베큐.
아,
아,
그리고 지금
넓고.
좋네.
수영하고 샤워하고 왔고요. 샤워하고 나니까 밖에 노을이 이렇게 <gasps> 엄청 예쁘네요. 우와, 너무 예쁘죠? 남산이에요. 이제 또 나가볼 거예요. 안녕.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11분이면 가.
7분 나 7분? 걸어?
11분.
아, 걸어서? 가자.
아, 패션이에요.
이 조심해라 가방. 이거 계단.
6시 26분이고요. 전 백수라서 늦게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됐는데 오늘은 엄청 엄청 오랜만에 일찍 일어나봤습니다. 1시간만 있다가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하늘씨, 이번에
약간 욕심을 부렸습니다.
I see your fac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write your name on every paper that I find. And I don't know I'll ever meet you here again. I keep on looking at the door for you.